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갈구리입니다. 네, 오늘은 버튜버 데뷔를 진지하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작 전 주의하셔야 될 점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할 생각 없었어요. 제가 뭐라고 이런 걸 합니까? 전 그냥 방송 좀 많이 본 놈일 뿐인데 내가 뭘 알아 이놈아. 그런데 이걸 왜 하냐고? 요청이 들어왔으니까. 예, 그래서 이놈 말은 그냥 걸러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솔직하게 유쾌하게 좀 털어보도록 할게요. 자, 버튜버 하시려는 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판때기죠. 근데 그건 저번 영상에서 설명 다 해놨으니까 보고 오시고, 이번에 얘기하려는 건요, 많은 분이 놓치시는 부분일 겁니다. 바로 데뷔 방송입니다. 여러분이 버튜버를 준비 중이시라면요, 이거 진짜 신경 쓰셔야 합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자기가 학교 방송인인데 자기 방송을 아무도 보러 오지 않아서 내 재미를 보여줄 수가 없다 이러시는데, 제가 장담하는데 이분은요, 데뷔 방송 준비를 안 하셨을 거야. 이 데뷔 방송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여기서 님들의 스타트 라인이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픈 전에 어떻게든 사람을 모아야 한다고요. 이 사람들이 남아서 계속 볼지 말지는 상관이 없고요. 조금이라도 자리를 채워서 상단에 노출이 돼야 다른 사람들도 볼 거 아니에요. 실제로 처음 보는 사람이 갑자기 위쪽에 보이면 궁금해서라도 눌러보게 되어 있어. 아니, 장사도 똑같잖아. 길 가다가 사람들 줄 길게 서 있으면 눈길 한 번이라도 가고 메뉴 검색해본다니까? 어, 그런데 이 데뷔 방송의 공들이란 게 뭔가요? 돈 써서 퀄리티를 높게 가져가는 건가요? 아니요. 홍보를 좀 열심히 하라는 소리입니다. 데뷔 방송 준비를 하라는 건 홍보만 한 거야, 홍보. 어, 그럼 그냥 저 방송 시작해버렸는데 그냥 지금부터 홍보 때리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이게 그냥 트위터에다가 저 어디서 방송 중인 누구누구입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하면 보겠습니까? 내가 왜? 너나 봐. 그냥 방송 홍보는요, 아무도 안 봐요. 그런데 데뷔 방송이라 하면 어그로 끌려서 한번 보게 되는 게 버타쿠 심리입니다. 당장에 유튜브만 보셔도 데뷔 박혀있는 영상 조회수가 높은 게 일반적이고요. 아니 님들 지나가다가 신장기만 박혀있으면 눈길이 가잖아. 어, 똑같다고. 그리고 이를 위한 홍보는 필수입니다. 홍보를 안 하면요, 당신이 방송을 켜도 아무도 보러 오지 않아요. 헤헤, 데뷔 방송 신경 쓰라 해서 돈 많이 써서 준비해놨으니까 사람들이 놀러보겠지. 겠냐예요. 님이 방송을 키면 자기 부계정까지 총동원해야 두세 명 정도 될 텐데 누가 거기까지 스크롤 내려서 보겠습니까? 홍보를 해야 누가 와서 미리 팔로우 해놓고 데뷔 방송 때 한 자리 채워주는 거고, 누가 와야 이삼십 명대에서 노출이 될 거고, 그걸 보고 또 누가 눌러보는 거라고. 당장에 시청자 열 명 이상의 방송과 그 이하의 방송의 개수를 비교하면 몇 대 몇일 것 같아요? 제 체감상 일 대 십 정도 됩니다. 이 시청자 열 명 이상의 방송이 진짜 많거든요. 지금 당장 들어가서 봐봐. 근데 그 밑에가 진짜 열 배 정도 있어. <laughs> 농담 같지? 이거 진짜야. 빨리 지금 가서 스크롤 내려봐. 만약에 시청자가 세 명인 당신 찾으려면요, 거짓말 안 하고 스크롤을 이삼백 번은 내려야 됩니다. 이러는데 님을 어떻게 찾아요? 생각을 해봐. 장사한다고 판 깔았는데 장사하는 위치가 휴전선 비무장지대야. 누가 알아주고 어떻게 가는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위쪽에 노출되게끔 발악을 해야 된다고요. 근데 그냥 방송 홍보한다고 이거 아무도 안 와. 당신이 홍보로 어그로 끌 수 있는 건 이 데뷔 방송이 유일해요. 그래서 홍보를 잘해놓으면 어떻게 되냐? 극단적 예시 하나 들어드릴게요. 첫 데뷔 방송 때 오백 명이 넘게 보고요. 이후에 평청자가 백 명 중반쯤 찍혀요. 이 예시가 이른하명 치카님과 아울러 루파님이 계신데 이분들이 어떻게 했냐? 데뷔 전에 하루 종일 트위터 하시면서 홍보를 야무지게 했다고요. 물론 이분들은 트위터 홍보 외에도 여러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순수 트위터 홍보빨이라고는 애매한데 뭐 자세한 건 그 옆집에서 설명 잘 해놨거든요. 네, 한번 봐주세요. 네, 이처럼 데뷔 방송의 어그로는 정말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고. 어, 전 이미 방송 시작해버렸는데 어떡하나요? 여러분, 이 버튜버는 참 편리해요. 지금 팬덤이 안 쌓였다 그러면 환생하시면 돼요. 그냥 큰 결심에 혀 깨물어. 어, 저는 비록 방송에 여섯 명밖에 안 오시지만 그래도 맨날 와주시는 청자분들이 계셔서 이분들을 버리긴 너무 죄송스러워요. 어떡할까요?
크, 마인드 좋습니다. 당신은 성공하실 분입니다. 너 잘하고 있어. 킵 고잉. 근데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방송이 안 커지거든요. 어떻게든 변화를 줘야 해. 그런 분들은 판때기 바꾸는 걸 핑계로 재데뷔를 하시면 됩니다. 와, 버튜버 졸라 편하다, 그죠? 제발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트위터로 홍보를 좀 공들여서 하신 다음에 스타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댓글박 하시는 분들을 보면 가슴이 아파서 하는 말이야. 어, 전 트위터 안 해봤고 잘 모르는데 홍보 방법이 트위터밖에 없나요? 뭐 유튜브도 가능해야 하겠지만 들어가는 단가에 비해 홍보력이 개처구리입니다. 트위터는 진짜 버타쿠 새끼들이나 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버튜버 데뷔 보자마자 팔로우 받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어서 홍보는 트위터가 엔간하면 맞습니다. 유튜버는 봐봤자 이후에 올라올 영상을 기대하지 생방까지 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심지어 알고리즘이 띄워주지도 않아. 근데 돈은 또 많이 들어. 그래서 유튜브도 하면 좋지만 가성비적으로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좋을 게 트위터다. 물론 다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독이 든 성배가 하나 있어요. 뭐냐? 커뮤니티다. 예. 여기다가 버거를 제물로 바쳐 홍보를 하는 거죠. 이게 징역거에서 지크 외치맨키로다가 버거지들 집합! 하면은 이제 이놈들이 무지성 버거지가 되어가지고 자리를 잘 채워줄 겁니다. 근데 이게 왜 독이 든 성배냐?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긴 하지만요, 이 커뮤하다가 온 놈들은 보통 제정신이 아닐 확률이 높기 때문에 채팅창이 창날 가능성이 다수 존재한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 특이 체질이신 분이 존재하실 거 아니에요? 조선시대에 사약 내릴 때 사약이 몸에 받는 체질이라 그 사약 먹고도 장수했다 뭐 이런 썰이 있는데 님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실 거 아니야. 이 커뮤하는 놈들 데리고 방송하는 게 좀 취향에 맞는다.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커뮤하다 홍보 열심히 해서 커뮤빨로 체급을 키우면 어떻게 되냐? 차송님 지금 바로 검색. 네, 제 백 마디 설명보다 한 번 보시는 게 낫다. 채팅창이 아주 가관입니다. 대신 방송 삼 개월 차인데 평창 오, 육십이 찍히는 기적이 벌어집니다. 이게 오병이어지. 어. 아우 근데 이 사람 또 싸펑 켰네. 아이씨. 어쨌든 이 정도 되니까 독이 든 성배인 거죠. 체급 안 커지면 그냥 독이지. 어. 대신 주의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 본인이 특이 체질이라 생각하고 사약 원샷 때리셨다가 그냥 뒤져버릴 수도 있다는 거. 여기서부터는 내 책임 아님. 그냥 한 가지 극단적인 선택지를 드린 겁니다. 어떠십니까? 분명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찔리는 분들이 있으실 거야. 이런 분들은 방송을 많이 안 보셨을 거야. 어, 학교 방송을 딱히 봐본 적이 없으니 그 사람들이 어떻게 홍보를 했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데뷔하기 전에 꼭 학교 방송 좀 봅시다. 아, 물론 그 사람들을 보고 배우란 건 아니에요. 이 학교분들 중에 발굴되지 않은 원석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 사람들 중에서 학교인 이유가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예. 물론 여러분이 자처해서 소규모 가족방 만드시고 싶은 것만 상관이 딱히 없는데 대부분은 방송 규모 키우고 싶잖아. 그렇다면요, 본인이 방송을 하기 전에 학교분들 방송을 반드시 시청하세요. 아니 장사 오픈하기 전에 옆집 무슨 메뉴 팔고 무슨 맛인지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 기본적인 걸 요즘 것들은 안 해요. 미쳤어? 자기가 직접 학교 시청자가 돼서 사람들이 학교를 왜 보는지, 어떤 부분에서 재미가 느껴지는지 이걸 직접 몸으로 느껴야 할 거 아니야. 음, 다 유사연애라는 사실을 파악하라고. 근데 본인이 코자라 같은 코자 학교한테서 유사연애를 못 해먹겠다, 속된 말로 안 꼴린다, 그럼 적어도 학교 방송들의 채팅 분위기만 조금 읽어보세요. 사람들이 언제 채팅을 치는지, 무엇에 열광하는지 그걸 느끼라고. 오케이? 이런 거 여러분들이 직접 발품 팔아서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세상에 누가 그런 거 알려줘. 어? 난가? 오케이, 제가 영상으로 만들게요.
아, 아니 그래도 직접 느껴봐야 할 건 아니야. 네, 어떤 분들은 자기가 방송을 하는데 학교 방송뿐만 아니라 그냥 방송을 본 적이 없으시대. 나 환장하겠어 진짜. 아니 내가 갈종안에 골목 버튜버를 찍을 순 없잖아. 뭐 하자는 거냐고. 자, 여러분 느끼셨죠? 이게 요새 버튜버판입니다. 뭐 버튜버판 레드오션이다 뭐다 이러시는데요. 저는 그 정도인가 싶어요. 이게 절대적인 수만 보면요, 진짜 개 많기는 해서 레드오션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까 말했죠. 평청자 열 명 이하 방송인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라고. 이 구십 퍼센트는 보통 본인이 스타트를 잘못 끄는 거라 생각해요. 아, 캠은 제외. 어, 거기는 어쩔 수 없다. 근데 버튜버는 진짜 준비만 잘하면 열 명 뚫고 시작한다니까? 이 스타트 라인이 상위 십 퍼센트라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 자, 제가 지금 구독자 육천 명인데 방송 키면 열 명 좀 넘게 와요 이 사람들아. 오케이? 느낌 오죠? 그만큼 시작이 다르다고요. 아니 이 말 하려던 게 아니고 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이 진짜 진심으로 시장 분석해가지고 스타트한 걸까요? 아니라고. 보통은 아닐 거야. 이 사람들은 그냥 대가리 박아 보는 거야. 왜? 쉬워 보이니까. 그냥 친구들이 너 재밌다 방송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하니까 어? 그럴까? 하고 그냥 해보기. 혹은 그냥 대기업 버튜버들 보고 어? 나도 관심 받고 싶다 하고 무작정 키기. 이러면 되겠냐고. 요새 뭐만 하면요, 방송은 취미로 하다가 잘 되면 전업해야지 이러는데 저는 그거 별로라 생각해요. 그런 심리의 사람들이라 평생 못 뜨는 거야. 잘 되려면 투자와 노력을 해야죠. 그냥 방송만 하고 있으면 잘 될 줄 아나. 아, 그렇다고 전업하라는 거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땐 부업이 가장 좋아요. 네, 어쨌든 이런 사람들까지 경쟁의 대상으로 치면 당연히 레드오션이죠. 근데 이런 사람들을 빼고 보자고. 그럼 수가 확 줄어들어요. 이래도 레드오션 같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 빼도 졸라 많은 건 팩트 아닌가요? 그렇긴 해. 어. 저 사람들 빼도 좀 시뻘겋지가 않아서 그렇지 붉은기가 도는 바다긴 합니다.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분석한 사람들은 몇 개월 만에 평청 이십, 삼십 찍을 수 있다 생각해요. 물론 삼십 명 본다고 많이 벌지는 못하죠. 근데 님들 버튜버 돈 벌려고 해요? 그 생각이면 하지 마세요. 아, 돈 미사가 싫다는 게 아니야. 이게 돈이 안 되는 일이라 진지하게 하는 말이에요. 하지만 버튜버의 장점이 뭡니까? 여러분들을 진짜 좋아해주고 여러분을 위해 시간을 써준 사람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것 때문에 방송하는 거잖아. 네, 그 마인드를 가지고 방송을 하십시오. 자신이 나이가 몇 살이고 어떻게 생겼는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목소리? 이건 중요하긴 해. 어, 그래도 목소리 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이 고프다. 그렇다면 버튜버 한 접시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네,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이미 방송 중이던 학고분들께 하고픈 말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laughs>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아가리 털을게요. 안녕.